父さんを止められるのはただ一人、俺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TV의 리뷰한 남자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잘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무엇을 리뷰할 거냐? 오늘은 가면라이더 아이템을 리뷰를 할 건데 아주 아주 기다리고 정말 가지고 싶었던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게 돼서 이렇게 리뷰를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요, 짜잔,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는데 이 혼앱 상자 보이십니까? 사이클론 라이저를 드디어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아주 구매하고 싶었는데 매물이 너무 없다가 이제 슬슬 중고 매물이 좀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혼앱 상자를 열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아주 아주 강렬한 사이클론 라이저 박스가 등장하는데 바로 꺼내주도록 하죠. 차차차차차. 제가 개인적으로 이 가면라이더 이치가타 1형이라 하죠. 1형을 매우 좋아합니다. 이 디자인도 너무 멋있고 사운드도 아주 끼깔나해지고 제가 정말 구하고 싶었는데 좋은 가격에 구매하게 됐어요. 자, 보시면 가면라이더 1형으로 사이클론 라이즈라고 되어있고 DX 사이클론 라이즈인데 역시나 DX판이기 때문에 울린다 빛난다라 적혀있네요. 와, 근데 박스가 너무 이쁘네요. 이 이치가타 디자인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박스 측면 보시면 이치가타 이모지 로고 마크와 함께 이렇게 돼 있고 측면에는 이치가타의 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디자인 너무 멋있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은 이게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제가 엔간하면 이 가면라이더 그 외형을 보고 막 엄청 빠지진 않는데 이 친구는 제가 배경화면으로까지 한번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 중 하나예요. 자, 뒤에 보시면 역시 혼앱 한정답게 아주 멋있는 이미지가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이치가타. 이제 귀멸의 칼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가타가 형인데 뭐 물의 호, 뭐 이치가타 이러면 이제 1형 이렇게 쓰잖아요. 이 친구는 1호가 아니고 1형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아주 멋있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보시면은 이 구성품이 나와 있어요. 사이클론 라이저와 그리고 여기 로킹 호퍼 제츠메 라이즈 키입니다. 이 친구는 뭐 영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츠메 키예요. 프로라이즈 키가 아니고 이게 제츠메 라이즈 키가, 아, 제츠메 프로그라이즈 키인가? 제츠메츠 프로그라이즈 키? 정확한 명칭 까먹었는데 갑자기. 여튼 그 친구들이 이제 멸종한 동물들을 모티브로 만든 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친구도 제츠메 라이즈 키를 쓰네요. 자, 안에 보시면 저번에 리뷰했던 그 포스라이저와 똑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짜짜짜짜잔 짠짜잔.
제가 다른 제품 원래 꺼내서 한번 검수를 해보고 하는데 이 제품 아직 저도 사운드를 못 들어봤습니다. 중요한 건. 그리고 정말 가지고 싶었던 이 로킹 호퍼 이 제츠메 라이즈키 아주 이뻐요. 자, 절연지 빨리 제거해주고, 자, 잠깐 정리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봉을 했는데요. 바로 사이클론 라이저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포스라이저와 외형은 똑같은데 색감이 훨씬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친구가 이제 포스라이저가 전체적으로 검은색이다 보니까 이런 몰드 디테일이 좀 안 보였는데 은색깔로 돼서 훨씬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 붉은색과 이 실버, 그리고 실버도 투톤이죠. 이 진한 그레이, 회색깔 이제 은색이랑 그리고 이 은색깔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사이클론 라이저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똑같은 모양을 swap하고 있는데 한번 그래도 포스라이저도 가져와서 보죠. 자, 요런 차이입니다. 확실히 뭔가 붉은색이랑 노란색이 있으니까 훨씬 강렬해 보이지 않나요? 뭐 개인 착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왜 좀 더 퀄리티가 높냐면은 <laughs> 보시면 포스라이저는 여기 데칼이 없거든요. 붉은색 글씨 데칼이 없는데 이 사이클론 라이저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데칼이 좀 더 붙어있기 때문에 훨씬 디테일적으로 뭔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럼 바로 전원을 켜보도록 하죠. 사이클론 라이저. 이 친구가 왜 사이클론이냐면은 가면라이더 이치가타가 가면라이더 1호 있잖아요. 가면라이더 1형이 초대 가면라이더, 가면라이더 이치고로 하죠. 그 친구를 모티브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그 친구의 변신 벨트인 그 이름이 뭐였더라? 하여튼 그 변신 챔피언 벨트처럼 생긴 거 이름, 타이푼이랑 이제 1호가 주로 탔던 오토바이 사이클론을 그 오토바이 이름이 사이클론인데 그걸 모티브로 제작을 해서 이런 컬러링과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이쁩니다. 한번 이 작동을 들어보도록 하죠. 오, 와, 이거 내렸을 때 뭔가 깨지는 듯한 좀 강렬한 소리가 나는데 포스라이저랑 비교해보죠. 확실히 소리가 좀 날카롭네요. 그리고 이 뒤로 뺐을 때 뭔가 그 쇼와 그 특유의 그 뭔가 쇼와 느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일단 여기서 할 건 다 해봤어요. 자, 그럼 바로 이 로킹 호퍼 제츠메 프로그 라이즈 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츠메 라이저 키죠? 제츠메 라이저 키 맞나? 정확한 이름 모르겠네요. 자, 보시면 로킹 호퍼 타입 제츠메츠. 이 친구 로스트 모델이 그 로키산 메뚜기라고 옛날에 멸종된 메뚜기를 모델로 만들었대요. 모델로 만들었기 때문에 했지만 중요한 건 뭐다? 색깔만 다르고 거의 똑같습니다. 물론 제츠메이기 때문에 여기 마크는 제츠메 그 프로라이즈 키처럼 되어 있는데 똑같은 메뚜기고, 안에 보시면은 메뚜기도 똑같아요. 똑같은 외형인데 색깔만 다릅니다. 좀 붉은색이라서 개인적으로 이건 좀 마음에 들어요. 색깔은 이쪽이 훨씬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사운드부터 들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프로그라이즈 키 안에, 제 프로그라이즈 키란다. 이 제츠맨 라이즈 키에는 이제 히덴 소레오 가면라이더 이치가타의 목소리도 같이 수록이 돼 있다고 해요. 그럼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죠. 가면라이더 팬은 이 프로그라이즈 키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자, 어빌리티가 가면라이더예요. 이제 이 친구랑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경쾌한 느낌인데 아주 묵직한 느낌이죠.
アルト、夢に向かって飛べ。
여기서부터 대사인데 너무 이쁩니다. 자, 그럼 대사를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夢を忘れずに戦え。無理だよ。ロボットの動作には心がないから。俺の夢は、俺が笑い、アルトが笑う世界だ。ヒューマギアも人間も守る仮面ライダーの力が変身。俺を超えない限り、お前が夢を見る未来は来ない。それでいい、アルト。夢に向かって飛べ。お前に気づいてほしかった。お前は誰の後継者でもない。お前自身の夢に向かって飛ぶ。新時代の1号であることを。不思議な気分だ。
이렇게 아주 아주 끼깔나는 우리 히덴 소리오의 대사를 들어봤습니다. 근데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대사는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는 대사예요. 너무나 감격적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변신 이 버튼, 변신 전에 이 버튼 길게 누르면은
変身。
이렇게 히덴 소리오의 변신 소리가 나옵니다. 자, 그럼 바로 변신해 보도록 하죠.
変身。
우와, 죽인다. 진짜 대박이네요. 소리가 쇼와 감성과 현대의 감성을 적절하게 섞어 넣습니다. 그리고 소리 너무 멋있네. 맨 마지막에 그 Type.1. 와, 1형 간지. 자, 그리고 이 제츠맨 라이즈 키가 이렇게 수납이 되었을 때 이 버튼을 눌러도 대사가 나온다고 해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アークの意志のままに。
俺を超えない限り、お前が夢を見る未来は来ない。
네, 요렇게 음성이 나오고 필살기 한번 써보도록 하죠. 첫 번째가 스파크인가? 스파클? 스파크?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디엔드죠. 한번 첫 번째 필살기부터 써보죠. 와, 아니 이 대기음 완전 쇼한데 그냥? 이 특유의 뭔가 메뚜기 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옛날 그 사운드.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대기음 자체는 포스라이저가 좀 더 제로원 감성에 맞긴 한데 아무래도 이치가타가 그 가면라이더 1호를 모티브로 만든 거다 보니까 이런 감성은 아주 잘 첨가를 한 것 같아요. 디엔드 필살기 들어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소리는 다 들어봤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꽂았을 때도 버튼을 누르면은 변신 소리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それでいい、アルト。
아, 깜짝이야.
夢に向かって飛べ。
오, 뭐야. 갑자기 이 대사가 너무 절묘하게 맞는데? 원래 이렇게 설계가 된 건가? 와, 이거 약간 소름, 이거 뺐더니 그거 멘트야, 아르토. 꿈을 향해 날아라. 야, 이 대사가 나오네. 한번 꽂아보고 해볼게요.
お前に気づいてほしかった。
아니야, 아니야.
お前は 誰の後継者でもない。
대사를 듣고 싶은 게 아니고요. 변신을 한번 더 하고 싶은 거예요.
お前自身。
미안해요. 자, 다시 한번 변신해보도록 하죠. 꽂아도 소리가, 그 변신, 이거 꽂은 다음에 버튼 눌러도 변신 나온다고 알고 있긴 하거든요. 해볼게요. 나오네요. 변신, 변신.
Type.1.
와, 소리는 진짜 죽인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 친구를, 아니다, 여기다 한번 그것도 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자, 이렇게 빼주고 여기에 다른 프로그라이즈키들도 한번 변신을 시켜보죠. 한번 뭘로 해볼까? 이거 원래 호로비가 쓰는 이걸로 한번 해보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가 다른 프로그라이즈키랑 연동은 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설계 자체가 약간 로킹호퍼 위주로 맞춰 있다 보니까 다른 프로그라이즈키로 하면은 뭔가 이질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많이 비네요, 소리가. 중간에 그 소리도 비고 맨 마지막에 원래 Type.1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비고 좀 그렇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요것도 해보죠.
A jump to the sky turns to a rider kick.
이 친구는 포스라이저랑 연동할 때도 그 영어 음성이 나오더니 여기서도 나오네요. 근데 역시 뒤에 Type.1이 없다 보니까 그 특유의 간지는 좀 줄어드네요. 여튼 그렇습니다. 필살기 한번 써볼까? 근데 확실히 로킹호퍼 때보다 좀 덜하네요. 자, 그러면은 로킹호퍼를 포스라이저로 해보자. 궁금하네요. 여기도 변신 나오나? 아, 똑같은 구조니까 되는구나.
Type 1.
이 친구도 뭔가 묘하게 맞긴 한데 그래도 스팅 스콜피온이 확실히 제일 잘 맞긴 하네요. 필살기 한번 써보죠. 뭔가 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톡톡 튀는 느낌이 나오다가 묵직한 게 나오니까 좀 안 맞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뭐 해볼 거냐면은 이거 한번 해보죠. 역시 제로원 드라이버에 한번 해보죠.
それでいい。
아니야, 아니야. 그걸로 안 돼요. 빨리 변신할 거야.
夢 に向かって飛べ。
자, 한번 변신해보도록 하죠.
Kamen Rider will fight to protect humanity. Type 1.
이거는 제로원드에 연동시켜도 끼깔나게 좋네요. 응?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런 음악도 멋있고 뒤에 나오는 그 음악, 가면라이더는 인류애를 지키기 위해 싸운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확실히 가면라이더 팬으로선 굉장히 뽕이 차오르는 아주 아주 멋진 감격에 차오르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한번 필살기도 써보죠.
요렇게 이 친구를 이 사이클론 라이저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에 영상 종료하기 전에 해보고 싶었던 걸 해보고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제가 정말 이 사이클론 라이저를 구매하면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드디어 해볼 수 있게 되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제일 해보고 싶었던 정말 정말 극중에서 제일 멋있다 생각하는 개인적으로 가면라이더 전투씬 중 제일 좋아하는 전투씬의 그 음향을 좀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변신부터 하도록 할게요.
仮面ライダー変身。 Type 1.
이야, 죽인다. 자, 그러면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걸 해볼게요.
父さんを止められるのはただ一人、俺だ。